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포유 쇼핑 차트입니다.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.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. 판매 일 등부터 오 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필립스 건식 다리미 지씨 이십이 분의 백육십는 가볍고 작아 휴대성이 뛰어나며 다림질이 쉬운 제품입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 사 위입니다. 테팔 드라이 글리스 건식 다리미는 가벼우면서 예열이 빨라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석회 문제를 해결해 만족스러운 다림질이 가능하며 디자인도 세련되고 실용적입니다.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홈플래닛 핸디형 스탠드 스팀 다리미는 가벼워서 사용이 간편하고 강력한 스팀으로 주름도 쉽게 펴줍니다. 스탠드 기능 덕분에 옷걸이에 걸고 사용하기 편리하며 디자인도 깔끔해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. 이 위입니다. 테팔 클래식 건식다리미 에프에스 이구이공 케이 공는 가벼운 무게와 우수한 다림질 성능으로 만족감을 줍니다. 온도 조절이 쉬워 다양한 소재에 적합하며 디자인 또한 세련돼 집안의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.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일 위입니다. 편안한 사용감과 빠른 예열이 매력적인 필립스 스팀 다리미 천 시리즈. 가볍고 가격도 저렴해 가정용으로 적합합니다. 강력한 스팀으로 구김 제거가 쉬워 다림질이 즐거워집니다.